안녕하세요, 게임감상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해수욕장에 와봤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해운대는 언제 와도 사람이 많군요. 바다가 쫙 펼쳐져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국인도 꽤 많아요. 오늘은 해운대의 전리단길이라 불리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가보죠. 여기 BOF 상징물이 있군요. 놀랍습니다. 큐브가 돌아가고 있군요. 해운대에는 분수쇼도 있나 봅니다. 이렇게 고운 바닷길 분수라고. 이거 시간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여기 BOF information 부스가 있습니다. 한창 BOF 하던 시절에는 여기가 성행했겠죠. 지금 아무도 없고 사진 찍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BOF 간판이 있군요. 저는 딱 다 끝나고 왔습니다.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는 문경 갔다 왔죠. 네, 저기 거대한 오뎅이 서 있습니다. 부산의 해운대의 유명한 맛집인 고래사 어묵이죠. 네, 전 드디어 해리단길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일단 할인 쿠폰이 있어서 오늘까지 쓸 수 있습니다. 할인 쿠폰을 쓸 수 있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보면 이런 할인 혜택들이 나와 있죠. 이외에 열세 개 제휴점이 있다는군요. 한번 가봅시다. 포르타나 보이십니까? 조금 어둡긴 한데 포르타나라고 가운데 있죠. 오늘 저기서 피자를 먹을 겁니다. 네, 포르타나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갑시다. 포르타나에는 puppy zone이 있군요. 개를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아주 좋군요. 자, 주문을 해봅시다. 뭘 먹을까요? 네, 저는 페퍼로니 피자와 마르게리타 피자, 그리고 열네 개밖에 안 남은 판제로티, 그리고 콜라를 했습니다. 이렇게 주문하면은 감자튀김을 하나 준대요. 좋습니다. 네, 포르타나 피자 네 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들 한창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군요. 이 층을 올라가는 길에는 강아지 발자국이 있습니다. 정말 개를 사랑하는 곳이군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 이 층에 와봤습니다. Puppy zone.
이제 강아지는 현재 테라스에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강아지가 보이죠? 네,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네, 드디어 피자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군요. 감자튀김. 네, 엄청납니다. 네, 그러면 페퍼로니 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치즈 엄청나네요. 음, 음, 맛있습니다. 미국식 피자예요. 네, 이번엔 감자튀김을 먹어봅시다. 음, 이거 케첩이 아니네. 칠리 소스 같은 겁니다. 되게 맛있네요. 네, 이번엔 수량 한정인 판제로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손으로 들고 먹는 거라는데 지금 들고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갈라보죠. 네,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가르는데 성공했어요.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맛있겠네요. 한번 먹어보죠. 음, 감자 같은 게 들어있고, 음, 두툼한 식감이 느껴집니다. 맛있네요. 네, 여기 아주 웃긴 표지판이 있군요. 해리단길 영 킬로미터, 경리단길 사백오십 점 칠육 킬로미터, 황리단길 칠십육 점 삼 킬로미터, 경리단길 이백육십육 점 오칠 킬로미터. 엄청나군요. 여긴 구스 스시롤이란 곳인데요. 스파이더맨이 있군요.
한개 배기구를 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우주비행사 같네요. 여긴 살롱 샤콘라는 카페 같습니다. 근데 거대한 첼로가 밖에 있네요. 엄청납니다. 네, 한참을 돌아다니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은하수 치킨이, 키친이 있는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원커버데이랑 여러가지 카페들이 있어요. 음, 골목의 분위기가 인상적이군요. 고기 팔아요. 할로니, 할로윈이라고 꾸며놨네요. 호박에서 웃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원커버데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커피를 마실 거예요. 네, 원커버데이는 밥을 먹어야 커피를 준대서 바르보름이란 곳에 왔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네, 이거는 바르보름의 메뉴입니다. 제주를 표현한 메뉴가 아주 특이한데요. 시그니처 메뉴들입니다. 저는 여기서 리틀 포레스트와 먹구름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액세서리도 파네요. 여기 방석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가봅시다. 네, 이 방석 자리는 되게 특이하군요. 하나의 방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제주도를 표현한 것일까요? 꽃도 있네요. 커피를 내리고 있군요. 여기 방석방에서 보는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 이 분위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방석방에 놀랍게도 자개장이 있습니다. 그제 가운데 보이는 거는 떡 누름판 같은 도장떡 있잖아요. 도장떡 만드는 데 쓰는 거랍니다. 네, 드디어 커피가 나왔습니다. 이걸 커피라고 부를 수 있을까? 이거 하나의 작품이군요. 특히 이 방에서의 분위기가 아주 어울립니다. 이 솜사탕 머리, 이거 약간 커피가 살아있는 느낌인데 아주 맛있겠군요. 먹어봅시다. 네, 이 머리같이 생긴 토핑 바로 솜사탕이었습니다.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 음, 솜사탕 맛있군요. 네, 이거 먹구름 라떼이기 때문에 흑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솜사탕 여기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음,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네. 네, 이제 흑임자를 다 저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솜사탕을 넣으면은, 솜사탕은 설탕이기 때문에 당도를 맞추는 시럽처럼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죠. 그리고 머들로를 이렇게 저어주면은 달아지는 겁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죠. 솜사탕이 덕지덕지 붙어있군요. 과연 그 맛은? 네, 아주 맛있습니다. 엄청나군요. 흑임자가 이런 맛을 내다니. 이 집은 정말 강추드립니다. 바르보롬에서 커피를 마셔봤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강추드립니다. 음, 대문이 너무 예쁘네요. 웃기군요. 책방입니다. 고즈넉한 느낌이 있군요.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분명히 커피집인데 옷을 팔고 있습니다. 놀랍군요. 아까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던데 프리마켓이 열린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해리단 프리마켓이래요. 대박, 안 살 수 없어. 세일. 놀랍군요. 사운드가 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드림캐쳐가 있어요. 오늘은 살까? 사고 싶다. 다양한 소품들을 많이 팔고 있군요. 어, 저거 계란 그거네. 뭐 많이 팔고 있습니다. 네, 제가 사랑하는 무민이 여기 있습니다. 무민 동전 주머니 아주 땡기는데 필요 없죠. 갑시다. 여긴 다양한 열쇠고리인가? 팔고 있어요. 아, 이건 이어폰 정리하는 기계고, 그리고 이거 폰 뒤에 붙이는, 사실 저는 폰 뒤에 붙이는 저 그립 하는 저거 안 좋아합니다. 저는 고리가 더 좋은데 저거 저번에 한번 부숴 먹어가지고 내구성의 신뢰도를 잃었습니다. 어쨌든 귀여운 캐릭터가 많이 있네요. 초 같은 것도 팔고 있습니다. 액세서리도 팔고 있어요. 요즘은 은액세서리가 대세인가 봐요. 다양한 가방 같은 걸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뭔지 모르겠군요. 가면도 파네. 할로윈용이군요. 해리단 사진관 이런 곳이 있네요. 이런 느낌이 약간 홍콩 소호거리가 생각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골목 안에 이쁜 가게가 있다길래 와봤습니다. 무엇일까? 가봅시다. 보이십니까? 안 보이죠? 확대해볼게요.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고양이가 숨어 있습니다. 놀랍군요. 여기 아트월 인증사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 마지 심슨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완벽하게 마지 심슨 머리예요. 엄청납니다. 멀리서 볼까요? 마지. 음, 뷰티샵 같은 것도 있군요. 한번 가볼까요? 아까 마지 심슨 있었지만 여기는 호머 심슨 있습니다. 잘 그렸네요. 오, 이건 벽의 얼굴을, 얼룩을 이제 달의 표면처럼 이용해서 달이라고 만들어 놓은 그림입니다. 잘 그렸네요. 여기서는 하트가 배기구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엄청 예쁘네요. 네, 여기는 와플 맛집인 시노베라는 곳입니다. 저희 이미 이제 해리단길에서 빠져나왔고요. 이제 오늘 마무리는 이 시노베 와플로 하려고 이제 시노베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여긴 더베 백일이라는 곳입니다. 야경으로 유명한 곳이죠. 네, 엄청난 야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네, 드디어 와플을 받았습니다. 이거 받으려고 무려 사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그만 가치가 있길 바랍니다. 그럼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겉에 뭔가가 있어요. 뭐지? 매우 바삭하고, 음, 와플이라고 부를 수 있나 이걸? 정말 특이합니다. 다음에 한번 꼭 오시면 꼭 먹어보시길 바래요. 사람 줄 없을 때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ke up in the sound of music. Oh, mortal man, you come to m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Let it be. Oh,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oh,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Oh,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oh, let it be. Oh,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